보고. 아, 날씨가 별로 맘에안 드네. 비만 오지 말아. 갑시다. 아 지금 대장으로 오, 걸어가고 있습니다. 아, 날씨 너무 흐린데? 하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잠시 고 응, 정확하게 59분부터 여기, 3, 4, 3, 2, 5, 어디 갔어? Oh 한참 따라왔네요. 야 산에 딱 들어서면. 예. 여기 이제 바꿀 때. 괴룡산 <laughs> 둘레길. <코> <개 royalisoượng> <데 bronx2> mm -hmm. 아. 아 습하다. 곰탕도 이런 탕이우후인지 이게 무인지 장난 아니네. 오늘 끼는 사람 중에서도 다음번에 갈 일이 없어 아, 그러 연습하러 쉽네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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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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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뛰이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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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,

화이팅, 화이팅! 아이고, 너무 많이 먹었나? 아무것도 안, <웃음> 안 <웃음> 오!

아, 그, 원한 바람이 불어. 어. 너무 더워서더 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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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워 k 워밖에안워 쉬워. 쉬워. 쉬 하하. 아, 음, 안 돼, 안 돼! 아, 지금 21.5km입니다. 로드 길이고요. 같이 오신 분은 사라졌습니다. 거리가 너무 멀어졌어. 먼저 가기로 했습니다. 힘내세요. 사람은 먹은 만큼 가게 돼 있습니다. 도넛스 음. 아, 맛있다. 아, 이거 살살 다리 좀 풀어줘야겠어요. <목소리> <목소리> 아 <laughs> 끝내는 만나네. 어이, 어이, 아 힘들 아. 아, 아, 아. 힘들어. 힘들어. 힘이 안아 진짜요. 아, 아 이제 뭐좀 보이네. 후 아, 이제 모좀보이니까좀할만하네 <눈볼> <nose> 불어봅시다 나씹히아 배고파 뭐야 이거 돼지 소고기 시라 어우 좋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<kit magic> 가녕요 많이, <laughs> 네, 많이 드세요. 예, 많이 드세요. 아, 맛있네. 음. 밥 맛있게 먹고, 소화시키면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마지막 20km 남았습니다. 후후! 아, 좀만 참자. 하, 화이팅! 후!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마지막 어필. 국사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100km 시네 대단하십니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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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 하십니까 아, 네. 반갑 습니다. 네. 아. 네. <laughs> <laughs> 반갑 습니다. 네. 조심 하 십시오. 예, 네. 반갑 습니다. 네. 신창동 입니다. 아. 해대. <laughs> 아, 그래요? <laughs> 예. 어! 아, 어, 어, 이 야, 또 어, 이렇게 어, 보내요. 형님 아, 이걸 늦었어. 됐어. 100km예요? 예. 네. 아, 빨리 패스 늦어 아, 골반이 아파요. 하, 아. 이게 마지막 어필이길. 아 씨. 오름 하나 더인데. 아. 그래. 600m 올라가자. 37.7. 으아. 또 올라가네. 하하, 아, 참. 와, 마지막에 이렇게 죽여보네. 우와, 헤이. 씨, 여기 뛰어가라고? 우우. 씨, 미쳤네, 이거. 우와. 우우. 우와. 우와. 다 올라왔다. 가자 시피 포로. 자 시피를 향한 빠른 발걸음. 후후. 시피 시피 포. 와 시피다. 헤 어, 예, 감사합니다. 아, 아이스크림 있습니다, 씨발. 아이스크림. 어. 드릴까요? 네. 네. 감사합니다 예. 이것도 주는 거예요? 예예 예. 와 네, 네, 네. 감사합니다 후, 맛있네 아밥피고 좋아 좋아 어우 시원해 <laughs> 어. 할지, 할지. 우와, 다 왔습니다. 우후, 들어. 잘다왔 아, 다다. 우후. 네, 감사합니다. 우 감사합니다. 포모을 찍어줘서 <laughs> 오 유자 막걸리 줄나봐 <laughs> 아 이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아 잘했습니다 유자 막걸리 아, 오빠 그거 들어봐